안녕하세요. Imperial Twoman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네이비 색상의 슈트 중 체크 디자인으로 된 슈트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체크로 된 슈트는 많이들 선호하는 색상의 슈트입니다만 이 슈트 구입 시나 착용 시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이비 슈트는 남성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체크 패턴을 갖춘 네이비 슈트는 다양한 스타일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각각의 체크 패턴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건 클립 체크. 작은 규칙적인 사각형 모양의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패턴은 주로 웜 톤 계열의 네이비와 브라운이 혼합되어 있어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일상적인 비즈니스 룩에서도 잘 어울리며 상대적으로 포멀하지 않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많은 이들에게 선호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글렌 체크. 글렌 체크는 작은 규칙적인 사각형이 짝수 혹은 홀수의 대각선으로 배열된 패턴입니다. 주로 네이비와 화이트, 그리고 추가로 브라운이나 그레이 등이 혼합되어 있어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는 비즈니스 룩뿐만 아니라 격식 있는 자리에도 어울리는 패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houndstooth 체크. Houndstooth 체크는 작은 대칭적인 도형으로 구성된 패턴으로 주로 이중 색상으로 표현됩니다. 네이비와 화이트 혹은 네이비와 크림 등이 자주 사용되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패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비즈니스 캐주얼한 룩에서도 잘 어울리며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또 다른 유명한 체크 패턴으로는 window pane 체크 있습니다. 이는 큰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패턴으로 윈도우 또는 창문을 연상시키는 형태입니다. 주로 네이비와 화이트, 라이트 그레이 등이 혼합되어 있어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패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ird's eye 체크, 워치 체크다. 이 두 체크 패턴은 각각 고급스러운 느낌과 전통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ird's eye 체크는 작은 사각형이 연속된 패턴으로 주로 네이비와 그레이, 브라운 등의 조합이 사용되며 전통적인 스코틀랜드 체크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블랙워치 체크는 주로 네이비, 그린, 블랙의 색상으로 이루어진 전통적인 패턴으로 비즈니스 슈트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잘 어울리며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체크 패턴을 소개하면서 각각의 특징과 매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네이비 슈트를 선택할 때 더욱 자신 있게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새로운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더 많은 패션 팁과 스타일링 아이디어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다 하시지요? 그리고 댓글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을 듣는 것은 저에게 큰 영광입니다. 지금까지 Imperial Twoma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